안녕하세요.
더블의 301입니다.
더블의 301입니다.
저 머리 어떤가요?
오, 약간 레이디 가가 같아 좋은데요?
네, 이 머리를 한 이유는 와이파이 좀 이렇게.
2008년 You Are Man이라는 노래가 정말 중독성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네, 뮤비를 몇 번 봤는지 모르겠어요. 막 넥타이 춤.
오, 다 봤네.
어우.
네. 네, 한번 혹시
네, 넥타이 춤.
고마워라.
직접 쳐주실 수 있나요?
자.
오, 한번 털고.
저 죄송 잘 안 맞으신데 지금. <laughs> 연습을 얼마 안 하신 것 같은데.
이제 한참 안 했어요.
저희 좀 약간 안무를 약간 프리하게 추는.
안무가 절대 안 맞아요. 저희 데뷔할 때부터 맞은 적이 없어요.
네.
팀워크가 잘 안 맞으시는.
네,
아니, 팀워크는 맞는데 팀워크랑 안무랑 다르더라고요.
다음 주 하시죠, 선생님. 네.
이 질문을.
연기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연기자예요, 원래?
네, 네, 사실 연기자.
아, 연기 잘하시네.
네.
네, 그렇죠.
콘서트에서 직접 Pick Me 춤이랑 <laughs> 노래를 부르셨다고 여기서 짧게.
네.
보여주셔야죠.
네.
그렇죠.
오.
왜 날 자꾸 쳐다봐? 뭐 할 때?
노래도 직접 똑같은데요.
다 똑같아요. 저도 그거를 보는 애청자인데요.
픽미 잘 추시잖아요.
네?
어?
한번 보시겠어요?
오, 야, 저 런닝맨만 좀 없어.
청소는 누가 제일 많이?
형준 씨가 좀 많이
역시.
어지럽히고.
어지럽히고 지지를 말 안 듣고.
지금 말을 안 듣는 거 저예요?
문제가 많으신 것 같은데.
무슨 문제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 내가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닌데. 응?
아, 공부 안 했다고 안 했어, 우리가.
약간 꾸러기 같은 느낌.
닮기는 해요.
김꾸러기.
울어, 임마!
heo young saeng 씨는 진짜 최강 동안이신 것 같아요.
이제 또 그렇진 않아요.
아직도 민증 검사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랑 동갑이란 거 감안해서 좀 보시면 됩니다.
아, 저도 요즘 이제 안 하기 시작하던데.
네. 아, 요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23살입니다.
아유, 뭐, 그냥.
지금 하면 안 되지.
그럼, 안 되지.
왜요?
아, 지금 해야 되는구나.
네, 해야죠.
23살이구나. 잘못 얘기했네. 되게 어리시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무슨 말 하고 있어. 아니, 내가 3살이야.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존나 지금 거의 명찰로 달고 다녀.
kyu jong 씨는 유닛 활동하면서도 영원한 중심이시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어떤 부분에서 중심이라는 걸 좀 거예요?
제가 원래 사실은 이제 빠른 연생이셔가지고, 아니,
아, 좋아한다면서 아까.
근데 지금 옆에서 계속 이렇게 뭐 하시는 거예요?
머리가 네모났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지금 형준이가 리더니까.
그러면
아, 내가 또 왜 리더야? 아, 잠깐 들고 있어줄래?
네.
뭐, 기회가 된다면. 네, 저는 그것이 알고 싶다를 진행하고 싶어요.
아이고.
갑자기?
그런데 말입니다.
네.
영생이 형 보여주세요.
웬열?
그런데 말입니다. kim hyung jun은 왜 눈물을 안 흘리고 울었을까요?
아, 울고 싶다.
아, 바빠가지고.
예전에는 진짜 형준 씨가 눈물이 많았어요.
질문하다가 막 울까봐 질문도 삭제하고 그랬거든요.
왜 꿈이 없어?
<laughs> 질문이 그래서 몇 개 없어요, 정말.
분석하고 있었어. 내가 왜 우는지?
무슨, 네.
이렇게 울긴 우는데 눈물은 안 흘리고.
그래서 영상 보면 다 이러고 있지 않아요?
울어야죠.
아, 약간 연기 조작 논란이 지금.
아니, 울라고. 요즘 우리 형준 씨가 걸그룹 하셨다고. 아니, 왜? 아니, 왜?
중도 이탈인가요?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어쩜 근데 누가 자른 듯이 12년 동안 제가 활동하는 거야. 저는 이런 질문만 계속 나오고 나머지 이제 두 분은 항상 뭐 설명 때도 막 멋있는 질문.
아니.
아, 기분이 좋죠.
SS301 여러분의 인터뷰이 끝났습니다. 네.
진짜 끝났어 이거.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저희 SS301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해줘 빨리. 웃겨서 못하겠어 지금. 뭘 이렇게 마무리해.
뭘 마무리해요? 기회 한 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다시 하시.
네, 저희 SS301 앞으로도 즐겁게 이렇게 유쾌하게 활동할 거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형준이, 영생이 형, 또 인터뷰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맨날 찍는 정통 기념사진이 있어요.
그렇죠.
네.
인터뷰.
없는 지금 I'm so pain, I'm so pain. 뚜뚜루 어둠 같은 시간에 So pain, so pain 뚜뚜루 뚜뚜루 견딜 수 없는 지금 네가 없는 시간을 지나버린 계절을 다시 되돌려 널 찾고 싶어. I'm so pain, 잊지 못해. I'm so pain, I'm so pain.